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아이와 함께 맛있는 점심 한 끼를 먹었던 시흥 정왕동 맛집 중화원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이곳은 특히 주차가 넓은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식당 맞은편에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그곳에 주차를 하면 주차 스트레스 없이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국 음식점답게 동그란 테이블이 있어서 가족과 함께, 또 안쪽에 보면 더 넓은 공간이 있어서 회사 동료들과 함께 아늑하게 함께 회식하기도 딱 좋았던 곳이었고요. 테이블 간의 간격도 여유롭고 아이를 위한 유아용 의자와 아기 식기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마다 태블릿 PC가 구비되어 있어서 직접 내가 먹고 싶은 메뉴를 고르면 됐는데요. 저는 아이와 함께 단둘이 온 관계로 아이가 먹을 수 있는 양주식 볶음밥, 저는 본토 짜장면, 그리고 돼지고기 파인애플 볶음을 시켰는데요. 양주식 볶음밥은 밥알 하나하나가 고슬고슬하게 볶아져 있었으며 계란, 짜장소스, 햄과 야채가 부드럽게, 부드럽게 어우러진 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본토 짜장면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검은색 춘장에 여러가지 야채와 고기들이 어우러진 것이 아니라 약간 우리나라 된장으로 만들어진 소스에 여러가지 야채와 고기들이 버무려진 짜장면이었습니다. 오히려 고소하고 깊은 맛이 있었던 것이 정말 최고였고요. 돼지고기 파인애플 볶음은 파인애플의 산뜻함과 고소하게 볶아낸 돼지고기의 조합, 그리고 아이도 먹을 수 있게 잘게 잘려진 음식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분량 가득한 고기는 잡내 하나 없이 깔끔했고요. 파인애플은 적당히 익어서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었습니다. 시흥 정왕동 맛집 중화원에서 아이와 함께, 가족과 함께, 회사 동료와 함께 맛있는 식사 한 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